부산 시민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날씨도 춥고 바람도 많이 부는데 끝까지 성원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런 그 좋은 영화제가 만들어진 것은 우리 여기 계시는 이갑준 구청장님, 또 요번에 집행위원장 맡은 정초신 감독님, 우리 또 정지영 본부장님, 뭐 이런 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좋은 영화제가 생겨졌습니다. 내년에는 올해는 날씨가 어제는 정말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끝끝내 많은 인파들이 있어가지고 어제 강재구 감독도 오시고 신상호 감독 아드님 신정준 감독도 오고 했는데 그분들이 감탄하고 갔어요. 우리 이런 지역은 처음 봤다고. 그래서 내년에는 날짜도 좀 좋은 날을 받고 또 좋은 영화, 좋은 감독, 좋은 배우, 또 좋은 가수를 모셔가지고 내년에는 더욱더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감사 말씀드립니다. 예. 그럼 이제부터 모든 우리 다대포 선셋 영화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